영어 공부하실 때 영상 쭉 보시고 나서 뭐였더라 하신 적 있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대학생 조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공부하는 걸 보니까 영상 보다가 10분마다 한 번씩 멈추더라고요. 뭐 하나 하고 봤더니 중요한 부분 나올 때마다 멈춰서 공책에 바로바로 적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저도 반성했습니다. 아, 내가 그동안 너무 듣기만 했구나. 중요한 걸 그 자리에서 안 적어두면 나중에 또 찾아봐야 하고 결국 까먹게 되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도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중요하다 싶으시면 영상 멈추시고 따라서 소리도 내보시고 적어보세요. 그게 제대로 배우는 방법입니다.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알파벳 이중모음 발음 천천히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심플유 영어TV의 레이첼 신입니다. Here we go! 영어 말하기 자신감을 키워드리기 위해 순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심플유 영어TV 채널 소개하고요. 올해 꼭 보세요. 이중모음 정의, 발음 연습, 복습, 그리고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 안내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1년차 영어 강사인 레이첼 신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영어를 좋아하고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올해 꼭 보세요. 알파벳 이중 모음 발음 15분 완성하기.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암기 없습니다. 문법 설명 없습니다. 그냥 따라만 하세요. 15분 후 원어민처럼 흐르는 발음 해볼게요. 이중 모음이란 자, 하나의 소리에서 시작해서 부드럽게 다른 소리로 흐르는 발음을 말합니다. 끊는 게 아니라 흐르는 발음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첫 번째 바로 이중 모음 중에서 A 발음을 해볼 거예요. 자, A 발음은 AI, AY라는 스펠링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고요. 자, 입의 흐름은 E, E, A. 한 번 더 할게요. E, E, A. 따라 읽어보실까요? E, E, A. 이것만 잡히면 거의 끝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꼬리라는 단어입니다. T, A, L, tail. T, A, L, tail. 우편 메일이라는 뜻이죠. M, A, L, mail.
M, A, L, mail. S, A, say. 말하다. S, A, say. Tr, A, tray. Tr, A, tray. A 발음 연습할게요. 소리 흐름 따라하기. E, E, A. 자, 첫 번째 단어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T, A, L, tail. M, A, L, mail. S, A, say. Tr, A, tray. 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I라는 발음 기호 안에 있는 단어 옆에 땡땡 하고 있으면 항상 이제는 긴 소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 알파벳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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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입을 미소처럼 옆으로 펴면서 길게 유지하시고요. 길게 끄는 게 핵심입니다. E. 따라 읽어볼까요? E. 길게 끄는 게 핵심이에요. 자, 첫 번째 단어 갈게요. 슬, 이, 프, sleep. 잠, 슬, 이, 프, sleep. 스트, 러, 이, 트, street. 거리, 스트, 러, 이, 트, street. 스, 이, 시, 바다, 스, 이, 시, 무, 이, 트, meat, 고기, 무, 이, 트, meat. 자, 이 발음을 연습은요. 소리 흐름을 따라 할게요. 이를 길게 끄는 게 핵심이에요. 갈게요. 슬, 이, 프, sleep. 스트, 러, 이, 트, street. 스, 이, 시. 무, 이, 트, meat. 그런데 여기서 잠깐 짧으면 다른 단어가 돼요. 예를 들어 ship 요러면 배, 우리가 타고 다니는 배 있죠? 그게 되고요. sheep 길게 발음을 하면 양, 음매 하는 양이 됩니다. 다시 한번 발음 확인해 보세요. ship, 배, sheep, 양. 한 번 더 소리 내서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O 발음이에요. 알파벳 O, A, O, W. 입의 흐름은요. O, U, O. 자, 따라 읽어볼까요? 여기서 힌트는 우는 살짝 해주세요. O, U, O. 자, 이 단어들로 감 잡아볼까요? B, O, T, boat. 배라는 뜻이죠. 이 배가 아까 나왔던 ship과 비슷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모양의 차이는 있지만 우선은 배라고 생각할게요. B, O, T, boat. 크, O, T, coat. 외투. 요즘 입는 겉옷이죠. 크, O, T, coat. 크로, O, crow. 까마귀. 크로, 오, crow. 스느, 오, snow. 눈. 스느, 오, snow. 자, 발음 연습해 볼까요? 소리 흐름을 따라서 오, 우, 오. 자, 첫 번째, b, o, t, boat. 크, o, t, coat. 크로, 오, crow. 스느, 오, snow. Snow가 아니죠. Snow. 그래서 우를 살짝만 하라고 한 겁니다. 발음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러면 여태까지 배운 단어들을 한번 쭉 총 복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I, AY가 내는 소리 A, 그렇죠. Level 1, T, A, L, tail. Level 2, M, A, L, mail. Level 3, S, A, say. Level 4, tr, A, tray. Good job. 자, 두 번째 칸으로 갈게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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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내는 소리 E. 그렇죠? 자, level 1, S, E, P, sleep. Level 2, st, R, E, T, street. Level 3, S, E, C. Level 4, M, E, T, meet. Good job. 자, 마지막 세 번째. O, A, O, W가 내는 소리 O. O가 아니라 O 정도로 우는 살짝 갈게요. Level 1, B, O, T, boat.
Level 2, 크, 오, 트, coat. Level 3, 크로, 오, crow. Level 4, 스느, 오, snow. Perfect. 자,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큰 실수가 뭐냐면요. 자꾸 철자를 외우려고 하세요. 철자를 외우는 게 아니라 철자를 보고 소리의 흐름을 기억하려고 우리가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혹시라도 한 번 더 연습하고 싶다라고 하면 멈추고 적거나 제 발음을 같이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태까지 이렇게 우리가 소리의 흐름을 익혀가면서 공부를 했는데요. 사실은 우리한테는 아직도 영어라는 건 first language가 아니라 foreign language죠. 외국어잖아요. 그럴 때는 음가를 외우는 것도 좋습니다. 철자를 외우는 게 아니라 음가를 외우는 거예요. 그건 또 철자를 외우는 거와는 조금 다른 거고요. 조금 편하게 우리가 발음을 하기 위해서 음가를 알아두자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같이 이중 모음 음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A, I는 A, A, Y는 A, E, E는 E, E, A는 E, I, E는 I 또는 E. 그래서요, 오른쪽에 앞에서 하지 못한 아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I, E가 I로 나는 대표적인 단어 T, I, tie. 우리 넥타이 할 때 T, I, tie. 또 I, E가 E 발음이 나는 경우는 br, if, brief. 이 단어를 왜 가져왔냐면요. brief란 단어는 많이 쓰기도 하지만 특히 생활용품으로 남자들 속옷 팬티를 말할 때 우리가 이렇게 짧은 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속옷 바지, 팬티를 brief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아서 가져왔어요. 자, 그 다음 밑에 갈게요. O, A는 O, O, W, O, U, I는 U, U, E는 U, O, O는 U. 자, 그러면 여기서 앞에서 안 한 발음들 한번 해볼까요? 자, U, I가 U가 되는 대표적인 발음 cruise, cruise. 우리 다들 크루즈 타고 여행 다니는 거 목표 중에 하나잖아요. 자, 다시 한번 cruise, cruise. 자, U, E가 U 발음이 나는 대표적인 단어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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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O, O가 우 발음이 나는 대표적인 단어 크, 우, 크, cook. 크, 우, 쿡, cook. 그렇죠. cook이라는 단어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내셨습니다. 오늘 12개의 단어로 이중모음 3가지 패턴을 정복해 봤는데요. 앞으로는 나이가 많아서 기억력이 안 돼서 그거 다 핑계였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실력 상승에 대한 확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공부하고 싶으시면 지금 보고 있는 이 채널을 구독하시거나 고정 댓글 링크로 달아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어 수업을 신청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가장 편하게 제 번호로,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편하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시면 언제든지 즉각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뭘 하신 건지 아세요? 오늘 15분 동안 pale, mail, say, tray, sleep, street, sea, meet, boat, coat, crow, snow 이 12개 단어를 그냥 읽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방금 영어 이중 모음의 핵심 세 가지 패턴을 몸으로 익히셨어요. 이제 이 단어들이 뉴스 자막에 나와도, 카페 메뉴판에 있어도, 여행지 표지판에 써 있어도 여러분 입이 먼저 반응합니다. 그게 진짜 영어 실력이에요. 나이가 너무 많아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그거 다 핑계였습니다. 오늘 증명하셨잖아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오신 분은 상위 5%도 안 돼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지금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Talk to you later. Go well, everyone.